안녕하세요. 머리 바꿔주 진주 예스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가발은 약간 어, 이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단발입니다. 약간 층단발인데 어, 똑단발 부담스러우신 분들 아니면은 약간 연세가 있는데 그래도 그냥 가장 무난하게 단발머리가 가장 무난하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그런 어, 층단발입니다. 층단발, 약간 층이 난 단발입니다. 제가 어, 저희 집에 있는 인모 가발은 제가 직접 스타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써보고 이렇게 어, 썼을 때, 막상 썼을 때 어, 뭔가 부족함이 없는지 제가 항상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다른 분이 쓰셔도 별로 그렇게 크게 이상할 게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따듬어 주고 이렇게 끝에도 약간 더 넣고 싶으면 이렇게 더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항상 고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마나 염색이나 모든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쓰다가 내가 이 스타일이 지겹거나 내가 바꾸고 싶으면 항상 다른 스타일로 어, 변형이 가능해서 또 인기가 있는 그런 가발입니다. 분들이 어떤 분들이 마네킹이 쓰고 있으면 마네킹이 예쁘니까 모든 가발이 다 예뻐 보인다. 근데 막상 내가 쓰면 어, 이상하다. 그래서 제가 직접 어, 많은 분들이 사람이 쓰고 있는 걸 좀 보고 싶다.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써보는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 봤습니다. 어, 머리 옆에 이런 거 좀 더 넣고 싶으면 언제라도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통 우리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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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단발이 보통 가장 어 그냥 그냥 가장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그 가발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길이로 꼽으시도, 이렇게 꺾어 쓰셔도 꼽아서 쓰셔도 가장 깔끔하게. 저는 왠지 어, 머리를 이렇게 빼고, 빼서 쓰는 것보다는 항상 한쪽을 꼽든지 양쪽을 꼽든지 항상 뭔가 이렇게 꼽아주는 스타일이 저는 왠지 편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이렇게 한쪽을 꼽아 보니까 훨씬 또 뭔가 어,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서 어, 이런 스타일도 이렇게 한쪽을 꼽아 쓰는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양쪽을 한번 다 꼽아 볼까요? 약간 이런 스타일. 그냥 짧지 않고 길지 않아서 가장 무난한 그런 어 약간 층단발 그런 스타일입니다. 꼽으면 약간 커트 느낌도 나는 이런 가발입니다.